안녕하세요. 데이업에서 레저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. 자, 오늘은 마카오 카지노 규제에 따라서 최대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롯데관광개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구체적으로 어떠한 규제 때문에 어떻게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딱 오 분만 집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일단 마카오 카지노의 현황과 함께 규제 장기화로 실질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. 그 중에 이제 무사증이 있는 제도에 이 롯데관광개발의 카지노가 있기 때문에 롯데관광개발의 최대 수혜에 기대해야 되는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롯데관광개발의 차트를 저와 함께 좀 간단하게 지켜본다고 하시면요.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부진한 움직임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대응 전략을 짜는 게 좋을지까지 제가 이번 시간에 이러한 순서대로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 풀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요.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이번 시간에 좀 두 가지 관점으로 볼 겁니다. 바로 국부 유출과 함께 글로벌 패권 전쟁의 관점에서 이런 마카오 카지노에 대한 규제가 지속될 수밖에 없다는 점 함께 알아보면서 여기에 따른 수혜에 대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카오 카지노한테 있어서 junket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junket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린다고 한다면요. 이 junket은 카지노의 영업장 일부를 임대를 해서요, 계약을 진행을 하고 여기에 대한 수익을 영업장과 나누어 갖는 시스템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한국에, 한국에 있는 외국인 카지노와 다르게 마카오 카지노에게 있어서 junket은 굉장히 중요한데, 이런 junket이 계속해서 각종 규제가 나오면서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실제로 마카오 카지노의 junket 수를 좀 본다고 하시면 이천십육 년에 백육십일 개로 굉장히 많았는데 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십 년에 구십오 개, 작년에 삼십육 개에서 올해는 열여덟 개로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또 실제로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junket 수를 좀 본다고 하시면 열두 개에서 열세 개로 굉장히 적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된 규제의 저-, 원인은 바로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해서라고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 국부 유출을 좀 본다고 한다면요. 이 마카오의 카지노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여-, 여기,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이 junket 규제에 대한 내용입니다. 네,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간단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규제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일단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뭐 junket 중개인 좀 제한을 한다거나 아니면 발-, 받을 수 있는 이런 이 팁 비용 커미션을 좀 많이 줄어들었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. 이제 이어서 이 초점을 좀 국부 유출로 맞춰서 보면은 현재 마카오 내 카지노 같은 경우에는 총 여섯 개의 여-, 영업권자에 의해서 삼십 개의 카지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중에 세 개의 카지노 업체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의 카지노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 여기에 보이시는 세 개의 카지노 기업이 바로 이제 미국의 카지노입니다.
저희가 이런 마카오 카지노의 실적을 본다고 하시면 이 브이아이피, 매스 마켓, 슬롯이 이천십구 년 대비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줄, 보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여기서 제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결국 마카오가 중국으로 반환되었기 때문에 중국의 자국민이 마카오에 소비하는 자금은 미국으로 이렇게 흘러나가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카지노 개수만 봐도 딱 이해하기 쉬우시죠? 따라서 이 규제의 이유를 저희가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이유는 국부 유출을 막기 위함이고, 유출된 국부의 종착지가 미국임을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이 카지노의 원인도 이런 국부 유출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조금 더 거시적으로 보겠습니다. 현재 세계의 주요 이슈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미국과 중국의 분쟁인데요. 대표적으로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이라던가 아니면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 등이 바로 그 예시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현재 글로벌 패권을 잡기 위해서 이 두 국가가 분쟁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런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마카오는 이 중국의 지속적인 규제로 인해서 미국 자본을 좀 밀어내기 위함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근거를 좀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중국 남부의 이 경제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선전, 주삼각, 홍콩, 마카오를 이 하나의 경제권으로 묶는 외강아오 대만구 발전계획 추진안을 좀 함께 살펴본다고 하시면은 이 마카오 카지노가 정부 세수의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계획 추진안 안에 마카오 카지노에 관련된 내용이 하나도 없다는 것도 카지노 규제가 지속될 것이라는 것을 좀 뒷받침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러한 글로벌 패권의 승자가 결정되지 않는 이상 이런 규제는 지속적으로 지속될 것으로 좀 볼 수 있고, 이러한 규제는 바로 롯데 관광개발한테 가장 큰 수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 대한 이유는 중국과 보시면 중국발 국가별 거리 그리고 비행시간을 보시면 한눈에 파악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. 이 중국인들이 마카오 내에서 게임을 즐길 자리가 현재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외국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이러면서 봤을 때 한국은 이천백십팔 킬로미터로 카지노가 설립된 국가 중에서 가장 가깝기 때문에 반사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이 그중에 롯데 관광개발에 좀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무비자로 인해서 무비자로 중국은 제주도로 여행을 갈 수 있죠. 따라서 이러한 카지노를 원하는 중국인들이 무비자를 통해서 제주도로 갈 것이고, 그렇다면 제주도의 카지노를 하고 있는 롯데 관광개발이 가장 큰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사실 이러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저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추가적인 이슈가 있다거나 내용이 나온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마카오 정켓 규제의 가-, 지속으로 인해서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부분 함께 짚어봤고요. 이 차트적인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롯데관광개발 이런 마카오 카지노 규제에 대한 수혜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면들이 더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이 저희가 전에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대에서 저항을 받을지 아니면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이 라인대가 중요한 이유가 저항을 받았던 흔적도 있겠지만 이 장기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선과 얽혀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따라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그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이 구간대에서 진입할 수 있을지 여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이 구간대를 저희가 좀 월봉으로 크게 본다고 하시면은 몇 년 동안, 이 최소 사 년 동안 지지를 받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대에서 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따라서 만약 이 부분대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여기에 대해서는 리스크적인 관리를 하시는 게 안전한 투자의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겠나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, 마카오 정켓 규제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무사증 제도가 있는 제주도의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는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내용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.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